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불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폭풍으로 배가 거의 파손되게 된 상황에서 마지막 구원의 여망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 곳에 이들이 무사히 안전하게 잘 도착하게 되는 그 여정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듯이 이러한 과정도 사실 모든 문제들이 다 끝나고 바람이 잔잔해져서 살 소망이 생기고 그들을 괴롭히던 직접적인 문제로부터 이들이 놓임을 받았다고 해서 세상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이 해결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가지 위험스러운 상황들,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작용해서 결국은 이, 이 배에 타고 있었던 이백칠십육 명의 목숨을 두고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들을 알게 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얼마나 현실의 문제에 집착되어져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합니다. 이 일에 우리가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 역시 이기적이고 나 자신에 집착하고 나 자신 외에는 다른 사람들의 삶에 인생이 특별히 어려운 상황에서는 관심을 그리고 가질 수 있는 여유롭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충분히 이기적이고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마음을 내줄 정도로 그렇게 우리가 여유로운 사람도 크고 강한 사람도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해석과 또 그 믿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특별히 신앙인으로서 우리에게 있는 능력이 무엇이고 우리가 그 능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교훈해주는 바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실질적인 교훈들이 있습니다. 바울 때문에 결국은 모든 혼란스러운 상황, 전혀 예기치 못했던 사건의 전개가 이들 모두를 구원하게 하는데 결정적인 공헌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폭풍 한가운데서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의 영적인 힘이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 좌충우돌하고 거기에서 살 소망마저 잃어버리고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바다에 던져 죽고자 했던 사람들을 구원하는 위대한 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능력을 사용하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은 바울입니다. 이건 개인이 은밀하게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자신을, 자신은 믿음이라고 하는 확고한 근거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구원에만, 자기의 신앙적인 자기가 받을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유익에만 관심을 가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지혜와 분별력과 그리고 그 힘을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바울의 처지를 생각하면 바울은 지금 그 배에 타고 있었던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결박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이 만약 그 바다에서, 풍랑이 일는 바다에서 스스로 목숨을 내던지고 이들이 그 자리에서 다 죽고 없어졌다면 바울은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배 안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유의 몸이 되고 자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살 방법과 방도를 찾아서 그것에 전전긍긍하며 얕은 꾀를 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고 어느 한 사람이라도 목숨이 잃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앙인으로서 주는 믿음은 분명히 능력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상황을 다르게 볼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잡는 힘으로 눈앞에 있는 상황을 충분히 이기고 극복하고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소망 안에서 품고 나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말씀의 능력과 믿음의 소망, 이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것을 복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들을 축복하실 때도 하나님의 계획은 그와 그가 속한 공동체를 향한 구원의 거룩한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그 민족을 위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공동체 모든 일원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세우시고 그 믿음의 능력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이 오늘 또다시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 그들에게 닥친 위기의 순간에 다시 한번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과 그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힘, 영적인 통찰력을 사용하여 그 배에 함께했던 운명 공동체와 같았던 이백칠십육 명의 목숨을 보존하도록 하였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개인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감각과 성령의 충만함은 개인의 삶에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민족 구원, 공동체 구원, 사회를 구원하는 놀라운 은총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세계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미얀마의 군부의 쿠데타와 또 여러 남미와 아프리카 지역에 드러나는 수없이 많은 학살과 끔찍한 살인의 현장들, 불평등과 그리고 권력들이 자행하고 있는 부정부패의 현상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악한 사람, 타락한 사람, 자기의 이기적인 욕구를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공동체, 그런 세상에 믿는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 안에 주셨던 능력을 사용하여 모든 사람을 복되게 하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거룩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을 세워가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사용함에 있어서 늘 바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현실에 눈앞에 닥친 위기 상황에 혼란스럽고 좌충우돌하는 많은 사람들을 그들의 말씀의 질서 안에서 그들을 잠잠하게 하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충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고민을 가지고 그 소망을 가지고 그 비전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 살리는 사람, 그 공동체를 복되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로 아름답게 나 이루어가고 세워가는 하나님의 진정한 일꾼들이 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우울했던 집안에 웃음이 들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햇살에 걷는 햇빛의 따뜻함을 공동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다 퍼지도록 할 사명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누군가 낙심한 사람을 여러분들이 손잡아 일으켜 세워줄 수 있습니다. 그에게 살 소망과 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능력, 긍정적인 에너지, 영혼을 깊이 사랑하는 마음을 여러분 적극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최소한 본문에서 바울이 신앙인으로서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해야 한 일이 무엇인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 그가 하나님께서 그를 바로 앞에 서게 하겠다고 하는 이 단순한 약속을 붙잡은 바울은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붙잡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도망하려는 사공들을 도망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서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물의 길이를 재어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선원으로서의 경험과 그들이 익숙한 그런 그들만의 재능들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배가 움직일수록 이 바다 수심의 깊이가 줄어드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 암초에 걸릴까요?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자, 이렇게 되어져서 육지가 가까웠다는 것을 알게 된 사공들이 그들이 하는 일이, 결정했던 일이 뭔지 아십니까? 삼십일 절에 삼십 절에 보면 도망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 사람들을 다 배에다 남겨두고 몰래 배를 띄워서 그 거룻배를 타고 사공들이 도망하려고 했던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나 생명은 관심이 없습니다. 오랫동안 풍랑에서 고생했던 그들은 더 이상 이 배에 소망이 없고 이 배를 가지고 더 이상 항해할 수 없다는 사실들 판단을 내렸는지 어쨌는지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목숨만을 부지하려고 결정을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을 발견한 바울이 조치를 취하는데 얼마나 지혜 있었는지 모릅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을 찾아갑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군인들을 움직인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사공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무를 없이 합니다. 그래서 배에 연결되어 있었던 거룻배를 끊어버리죠. 더 이상 사공들이 자신들이 타고 도망갈 배를 얻지 못하게 된 겁니다. 이제 그 사공들은 그곳에 남아서 이 사람들의 운명 끝 마지막 순간까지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안위에 관심을 갖습니다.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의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오늘 바울이 보였던 것은 운명 공동체로서 그들 모두를 살리기 위해서 사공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발휘했던 겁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울이 그 마지막 여러 가지 육지에 닿게 되는 이르기 전까지 직전까지 상황에서 했던 일들은 의미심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감각, 지혜, 믿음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것처럼 과감하고 결단성이 있으며 이것처럼 확신에 찬 일이 있을까 싶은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라고 말합니다. 그들 전부에게 밀을 활용해서 떡을 만들어서 배부르게 먹도록 조치를 한 겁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배 안에서 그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식량을 확보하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면 모든 물건들, 개인적인 소, 소지품들은 다 바다에 던지고 버렸을지라도 그들이 생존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음식은 절대로 버릴 수 없었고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열나흘 동안이나 굶주리면서 그들이 고생했어도 지켰던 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들에게 밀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배불리 먹게 한 후에 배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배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힘들게 했던 밀을 다 버리도록 조치를 한 겁니다. 결단성입니다. 적절한 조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결국 바울의 선택은 바른 선택이었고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이백칠십육 명의 목숨을 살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우리 상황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탁월한 사람이나 아니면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가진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가지신 인생의 계획 가운데 오늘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잘 알 수 있고 그 분별력과 통찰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분별력과 통찰력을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셨습니까? 그러면 그 지혜를 가지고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그 사람들이 모두 이 지혜로움으로, 이 선택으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수혜자가 되도록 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결단력을 가졌다면 그 믿음의 결단력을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지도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삶, 우리들에게는 세상을 향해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결정을 통해서 그들이 안심하게 될 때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의 헌신과 섬김과 그가 보였던 지도력은 나중에 스스로 그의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배 안에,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위기를 잘 극복하게 됩니다. 육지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배는 더 이상 암초에 걸릴 것을 염려해서 거동할 수 없었던 상황이 이르게 될 때 모든 사람들이 바다로 뛰어들어서 헤엄을 쳐서 육지에 이르려고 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전혀 예상치 않았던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 상황은 백부장과 군인들이 죄수들을 그 배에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육지에 나와서 각각 도망가지 못하도록 죽이려고 하는 전혀 의외의 결정들을 내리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는 것처럼 그때 백부장은 바울을 구원하려고 하여 죄수들을 죽이는 일들을 결정을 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죄수였습니다. 그러나 군인들은 자신을 살려주고 자신들 생명을 보존했던 바울에 대한 호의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죄수들이 가지고 있는 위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책임, 이것에 급급해서 바울과 죄수들 모두를 죽이라는 어리석은 결정을 했던 겁니다. 그때 백부장이 바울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군인들의 결정을 번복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바다에 뛰어내려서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육지에 다다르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배 안에서 바울과 같은 선한 의지를 가지고 공동체를 향한 자기의 몸을 불사르고 공동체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사람의 아름다운 희생과 섬김이 없었다면, 그런 분위기와 공동체 자체가 그렇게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지 않았다면 그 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고 미워하며 살육하는, 그러나 그야말로 지옥과 같은 그런, 그런 공동체로 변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이 각각 다른 이기적이고 또 세상적인 삶의 모양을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위기 상황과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늘 언제나 주님처럼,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 밀알이 되고자 하는 헌신과 그들을 구원하고자 그들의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아낌없이 드리는 희생제물이 되겠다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선한 일에 열심을 품지 않으면 여러분, 그 일의 고통이, 그 일의 결과들이 바로 우리의 삶을 엄습하고 우리의 삶을 죽음으로 내몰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선한 영향력, 그것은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에게, 신자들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이 고유한 능력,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꿈꾸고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거룩한 소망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구원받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다 고통 속에서 울부짖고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빛으로 다가오셔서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웃게 하셨다면 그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을 보듬어주고 그들 역시 울음, 울지 않고 고통 속에서 울부짖지 않고 하나님 안에 소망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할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 사이에 가자지구에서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미사일이 발사되고 수많은 인명들이 살상이 되는 참혹한 현장 가운데에서 여러분, 증오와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이념과 이념이 갈려져서 다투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이 무엇일까? 왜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 이런 풍랑 가운데 있는 세상의 한가운데 우리를 보내셨을까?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구원에 대한 기쁨을 주셨는지 여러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울이 되십시오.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낼 수 있는, 그들을 생명으로, 생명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바울이 되십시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주신 구원이 온전한 결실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여러분은 그와 함께 있었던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구원의 즐거움에 동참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신앙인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또 믿음과 소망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모든 풍성하신 능력을 묵상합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공동체 구성원들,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들도 이 은혜의 수혜자가 되기 위한 거룩한 부르심이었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